챗GPT? 요즘 이 챗 GTP나 AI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 많고 핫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KT의 AI 서빙 로봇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려운 테크도 쉽게 알려드리는 스튜디오 준텔의 미케입니다. 오늘은 이 서빙 로봇에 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서빙 로봇에 대한 이 활용도라든가 또 어떤 장점이 있는지 제가 KT에 근무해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 영상을 찍어서 쉽게 알려드릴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그냥 이 서빙 로봇의 이 장단점과 실제로 봤던 느낌에 대해서 저 역시도 이제 가게를 운영해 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 드리려 합니다. 저 역시도 이 서빙 로봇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며칠 전인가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좀 서칭을 하고 있다가 이 커피 만드는 로봇이 이 근처에 있다는 것도 제가 알게 돼서 와, 진짜 신박하다라는 생각을 또 많이 했었거든요. 최근에 이 서빙 로봇과 더불어서 이 고객이 직접 테이블에서 편하게 주문할 수 있고 결제할 수 있는 방식인 KT 하이오더가 출시해서 현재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서빙 로봇 사용을 망설이시던 이 사장님들도 이 실제로 사용한 이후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이 KT 서빙 로봇이 없으면 이 영업장을 운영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서빙 로봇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이 서빙 로봇의 첫 번째 장점은 인건비 절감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인 월 인건비의 25%에서 30% 정도의 가격인 5, 60만원 정도면 로봇 한 대를 구매하거나 대여할 수 있습니다. 인건비가 한 달 300만원 정도 들어가니까 그 비용이면 로봇을 사용할 수 있는데, 매장에 서빙 로봇을 도입하게 되면 물론 사람처럼 100% 일하는 효과를 낼 수는 없겠지만 주문도 테이블 오더로 자동으로 하고 서빙은 AI 로봇이 한다면 그 절반 정도의 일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실제 매장에서 이 서빙 로봇 두 대를 운영하더라도 이 한 사람 몫은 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가게는 이 코로나 이후에 매출이 150% 이상 늘었는데 직원 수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서빙 로봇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서빙 로봇 장점 두 번째, 결과적으로 매출이 증가합니다. 조리가 된 음식 서빙, 태식, 추가 주문한 음료수, 물만 손님께 가져다 줘도 사람 손길 갈 부분이 엄청 줄어들죠. 사람이 해야 할 자잘한 업무가 줄어드니 직원들은 그 시간에 손님 응대 서비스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어서 고객 만족도가 높아지고 이는 결과적으로 매출 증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 사람 구하는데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저 역시도 이 회사 인사 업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했고요. 저희는 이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이 시내 상권에 있지만 광고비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서빙 로봇을 사용하게 되면 이 사람을 구하기 어려운 이 외곽 지역에 특히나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시골에 좀 더 오지가 어찌 보면 이 로봇이나 테이블 오더가 더 필요한 곳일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투정을 부린다거나 일을 많이 시켰다고 해서 뭐 불만을 가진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충전만 잘해주면 되니까요. 뭐 이런 1등 직원이 없습니다. 네 번째, 직원들의 업무 피로도를 줄여서 기존 직원이 좀 더 오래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로봇이 많은 부분 거들어서 직원들의 노동 강도를 줄여주기 때문에 직원들이 오래 할 수가 있겠죠. 이 무거운 것을 들지 않아도 되고 매장 내에 왔다 갔다 동선이 줄어들어서 제가 볼 때는 하루에 이 걸음수가 30% 이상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노동 강도가 줄어든 것 아닐까요? 다섯 번째, 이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저도 아까 전에 이 로봇팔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신박하더라고요. 한번 가보고 싶을 정도로. 사실상 이 서빙 로봇을 도입하려면 기본적으로 공간이 넓어야 하고 바닥이 평평해야 됩니다. 큰 매장들이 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비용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로봇을 사용하는 매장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로봇을 들여놓으면 손님들이 되게 신기해하고 특히 어린애들이 왔을 때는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재밌어 하니 또 방문을 하게 되죠. 이런 요소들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하시면 지금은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서빙 로봇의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너무 작은 식당에서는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이 로봇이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복도가 좀 어느 정도 여유롭게 있어야 이 고객님들도 슉슉 피해서 로봇들이 이제 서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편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바닥 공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퀴로 가지고 서빙 로봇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고기를 운반한다든지 또는 뭐 밥을 운반한다든지 이럴 때는 상관없는데 이제 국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바닥이 평평하지 않거나 이 장애물이 있을 때는 이 음식이 쏟아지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장 잘 고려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음식을 갖다 주는 방식이지 음식을 내려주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룸 형식의 한식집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음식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불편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을 사용하는 이 직원들 입장 들어보면 이렇게 식사를 갖다 주는 방식보다는 퇴식대도 엄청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퇴식대만 이용하더라도 충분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로봇이 왔다 갔다 거리니까 막 정신 사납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해도 정신 사나운 거는 매 한 가지니까 오히려 저는 이쪽이 좀 더 나은 것 같고요. 로봇 고장에 대해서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모 가게 식당 사장님 인터뷰 했었을 때 이 서빙 로봇을 판매하는 업체들이 엄청 많았는데 KT 걸 고른 이유가 대기업이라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일단 대기업이라는 이름 자체가 뭔가 책임을 져줄 수 있다는 건데, 혹시나 이거 제품 사용하고 있다가 뭐 망가지더라도 KT라는 브랜드가 책임을 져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고요? 뭐 일단 제가 봤을 때 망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이까지 얘기해도 될까요? 이게 좀 어느 정도 좀 탄탄하지 않는 기업에서 만들어서 나중에 불량이 났는데 수리하려고 보니까 회사가 없어져 있고 이런 경우들도 허다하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 너무 작은 회사는 좀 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손님들과 부딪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제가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보셨죠? 이렇게 갑작스럽게 튀어나온 상황에서도 로봇이 딱 멈추더라고요. 다칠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부분도 굉장히 똑똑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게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계약하면 좀 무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시연을 해보시고 설치하시는 거를 최대한 권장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KT에서는 이 시연 신청을 하게 되면 이 업장에서 사용해 볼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연 신청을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저희 링크 있거든요. 여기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로봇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진 않고요. 전국에 계신 저희 KT 기사님이 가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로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애플트리라는 고깃집을 제가 방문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여기 준비해 놨으니 이 영상 봐주시면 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요식업계의 신문물인 KTAI 서빙 로봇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좀 관심이 좀 생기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신박한 제품들과 IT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스튜디오 준텔의 미케였습니다. 유바.